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소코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실시간을 켜보았어요. 별빛님 안녕하세요. 한섬님 안녕하세요. 별빛님 감사합니다. 한섬님 반모요? 안 돼요. 아니요, 별빛님 반모 되세요. 일 등이니까. 서해서 사랑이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별빛아, 나는 십삼 녀야. 서해서 사랑해야 반모 받아줘서 고마워. 나는 십삼 녀야. 한숨님 닉차라니요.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요. 별빛아 고마워. 맞아, 너, 너를 위해 만든 노랑이께야. 히히. 노랑너커님 안녕하세요. 반모요? 어, 안 받아요. 아니, 한숨님. 아까 제가 말 좀 오해하시는 것 같다니까요. 별빛은 일 등이라서 받아준 거고 차에서 사랑해는 같은 원수로서 받아준 거예요, 한숨님. 아니, 아, 네, 안녕히 가세요. 별빛아, 고마워. 헐, 윤차한다고 오해받았었어? 힘내. <laughs> 아니야. 헤헤행, 나는야 바보니 안녕하세요? 어, 차단. 차에서 사랑해. 저분이 옛날에 나한테 윤차했었거든. 헐, 별빛아, 너도 그랬어? 너도 힘내. 트와이스 사랑해요. 괜찮아. 오해할 수도 있지. 하늘하늘님 안녕하세요. 반모요? 네, 됩니다. 넵, 전 십삼 녀입니다. 여러분, 저 이제 실시간 꺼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모두들 안녕.